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인사할 때는 적어도 양, 옆, 앞, 뒤 한 4명 이상은 이렇게 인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한 번 더 <laughs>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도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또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참 힘들 때가 있죠. 또 감정이, 인사를 하니까 오늘 엄청 밝으시네요, 얼굴이요. 엄청 얼굴이 지금 밝으신데 또 예배 드리고 나가다가 또 만약에 차를 운전하다가 또 만약에 사고가 나거나 또 어떤 사람이 시비를 걸거나 하면 또 우리의 얼굴이 또 바뀌어지지 않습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이런 다양한 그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언제든지 우리의 감정을 그냥 변함없이 하나님 주시는 그 기쁨, 감격을 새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전 그게 늘 저에게는 숙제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로 나온 여러분들에게 아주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제가 지난 주일에도 그런 말씀을 서두에 드렸는데요. 복음이면 됩니다. 선명한 복음. 저는 지난주에 시뻘건 복음을 이야기했거든요. 시뻘건 복음으로 희미한 복음을 선명하게 하라. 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거짓은 드러납니다. 아멘이죠. 네. 이 땅의 진리? 여러분 진리라고 생각하는 거 한번 잘 살펴보시면요, 시간이 지나면 자꾸 바뀝니다. 자꾸 바뀌는 것은 더 이상 진리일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입니다. 그리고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 쭉정이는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가짜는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신앙이 온전한 신앙, 멋진 신앙으로 새롭게 변화받는 귀한 예배 되시길 바랍니다.
지난주에 제가 예레미야 2장 13절 말씀을 함께 소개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범한 두 가지 죄를 이야기했고요. 그 죄로 인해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거든요. 70년 동안. 그 두 가지 죄가 뭐였냐면 예레미야 2장 13절에 보니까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물 없으면 죽습니다. 저도 가끔씩 설교 중에도 또 잠시 물을 마시거든요. 입이 마르고 갈증이 나고 목이 마르면 물을 마셔야 돼요. 음료수도 좋지만 그건 잠시고 생수를 마실 때 갈증이 해소가 되죠. 그런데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버렸으니 얼마나 목이 마르겠어요? 그리고 스스로 한번 물을 모아보겠다고 웅덩이를 스스로 팠는데 그 웅덩이가 터진 웅덩이입니다. 모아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러면요, 만족함이 없는 거죠. 다시 말하면 저는 이 예레미야 2장 13절 이 한 절에 등장한 이 두 가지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지금 이 땅에 있는 모든 75억 인류에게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절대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리고 절대 내가 뭔가를 가졌다고 해서 진정한 만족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이걸 역으로 뒤집으면 생수 대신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날 때, 그 하나님을 경험할 때 진정한 행복이 있고 진정한 만족이 있고, 진정한 행복과 만족이 있을 때에 나타나는 증상이 뭡니까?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찬양이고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완전히 인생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건 뭐냐면, 갈급한 자에게 필요한 건 생수이듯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복음을 전하고 싶은 겁니다. 할렐루야. 식상한 복음이 아니고 매일 먹어도 물이 좋듯이 신선한 복음, 또 나에게 힘을 주는 복음, 소망을 주는 복음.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궁평의 만나에 보면 오직 예수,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이 없다는 겁니다. 오직 예수 외에는 다른 길이 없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입니다. 짐승은 하나님 형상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게 뭘까요? 우리의 형상이거든요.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우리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하나님께서 서로 하나가 되듯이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나 혼자가 아닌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회복할 때 우리 인생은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 3장 7절로 9절의 말씀을 봉독해 주셨는데요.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여러분 멋진 신앙이라고 하는 오늘 제목인데, 혹시 여러분 멋진 신앙 하면 여러분 딱 그냥 눈을 감았을 때 떠오르는 멋진 신앙인이 있으신가요? 야, 내가 알고 있는 저분은 정말 신앙인인데 멋진 분이셔. 저분은 예수 믿는 분인데 정말 멋있는 분이셔. 이런 어떤 모델이 있으신가요? 저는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가 멋진 신앙의 주인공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요? 오늘 빌립보서를 쓴 분은 사도 바울이거든요. 이 사도 바울이 일생을 살면서 우리 모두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나름대로 멋진 신앙인으로 자리매김하고 있거든요. 그 사도 바울이 그의 일생을 보면 사실은 멋지다라는 표현보다는 진짜 요즘 젊은이들 표현을 쓰자면 진짜 예수님 때문에 개고생했어요. 아예 예수님을 몰랐다면 세상적으로 가장 잘 나갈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만난 인생, 예수님 만난 것 때문에 아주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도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도 바울은 멋진 신앙인으로 자리매김되었거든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첫째는요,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예수님을 직접 체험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아멘. 저는 지금도 어떤 부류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만 직접 만나지면, 예수님을 살아계신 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직접 경험만 한다면 그가 가진 성격, 뭐 어떤 유형, 성향, 그가 가진 달란트 하나도 빠짐없이 멋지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어떤 종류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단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지기만 한다면, 만난 척한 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교회를 다닌 거 가지고는 안 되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척, 은혜 받는 척 가지고는 안 되지 않습니까? 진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나의 주로 모셔드리고 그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과 교제가 있어질 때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주님이 지금 살아서 내 안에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이 분명하다면 우리의 생각, 보는 것, 말하는 것, 우리의 행동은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바뀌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사울이라는 사람이 누굽니까? 스데반이라고 하는 집사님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예수님 때문에 지금 돌에 맞아 죽는데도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웃고 있잖아요. 그리고 돌 던지는 사람들을 향하여 오히려 축복하고 있잖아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일에 가장 선도해서 지휘했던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예수님을 만나니까 곧바로 예수를 전하는 자로 바뀌어지지 않습니까? 그 정도가 아니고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고백에 의하면 이제 나 사울은 죽었습니다. 이제 내 안에 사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믿음으로 삽니다. 할렐루야. 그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늘 내 안에 살아계신 그 예수님, 그 주님의 믿음이면 불가능 없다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문제될 거 없어요. 주님을 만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뿐 아니라 그 주님을 딱 만나고 나니까요, 이 사도 바울의 눈이 바뀝니다. 그전에는 늘 세상 것, 사실 오늘 읽은 본문 앞부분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의 이력이 소개되고 있어요. 세상적인 스펙이 소개가 되고 있다고요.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아냐? 자랑하려고 이야기한 건 아니었어요. 그러나 자랑하려고 이야기한 건 아닌데 자랑이 됐어요. 그러나 그게 핵심은 아니었어요.
내가 자랑할 거로 말할 것 같으면 그 누구도 나를 따라올 사람이 없다 할 정도로 모든 부분의 1인자였던 사울이었지만 예수님을 한번 딱 경험하고 나니까 더 이상 이 땅에 보이는 것, 세상 것, 그건 더 이상 내게 관심거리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제는 위의 것을 바라보는 겁니다. 위의 것, 하늘의 것, 영원한 것, 참된 것. 그러면 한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받으면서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에게 있어서의 지금 가장 큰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오늘 예배하고 나면 여러분 어디 가실 거예요? 뭐 하실 거예요? 가장 급한 게 뭡니까? 혹시 오늘 예배하는 도중에도 계속 뭐 생각나는 게 있으십니까? 혹시 예배 끝나고 빨리 저 경로당 가가지고 화투 칠 생각하시는 분 안 계시죠? 빨리 끝나고 어디 가서 골프를 치거나, 뭐 나쁜 거 아닙니다. 아니, 화투도 쳐야 되고 골프도 쳐야 되고, 예? 등산도 해야 되고 해야 됩니다. 그 모든 일들을 하면서도 가장 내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는 내 최고의 관심사가 뭐냐는 거죠. 이 주님과의 이 수직적인 관계가 회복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수평적인 관계를 만나고 수평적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요 굉장히 바쁠 겁니다. 분주할 겁니다. 그러나 진정한 만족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처럼 이 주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를 회복하고 나니까 더 이상 이 수평적인 관계는 더 흠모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관계가 회복이 되니까 이 관계는 더 이상 원수도 없고 적도 없는 겁니다. 왜냐? 이 관계를 통해서 이 관계를 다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이 관계가 회복이 되니까 이 관계 회복을 하지 못하는 이 관계를 위해서 자기는 이걸 사명으로 아는 겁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니까 내가 만나야 될 모든 수평적인 관계는 다 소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관심은 하나, 내가 만날 수평적인 관계 가운데 내가 가야 될 그곳에 내가 만나지는 그 영혼 속에 예수가 있냐 없냐, 그거 외에는 다른 관심이 없는 거예요.
예수가 있다면 제자로, 예수가 없다면 복음을 받을 사람으로, 그리고 그 대상이 이방인이면 이방인답게, 율법을 가진 자면 율법 가진 자답게, 율법이 없는 자라면 율법 없는 자답게, 할례를 받은 사람은 할례 받은 자답게, 없는 사람이 할례 없는 사람답게, 다양한 모습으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데 결국 이 관계만을 위한 게 아니라 이 관계 회복을 위해서 만나지는 것이죠. 이게 멋진 신앙입니다. 그래서 진정 멋진 신앙은요, 먼저는 주님을 직접 체험하고 만나는 신앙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세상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는 신앙입니다. 이것이 되어지면요, 이제 이 땅에서의 삶은요, 정말 후회 없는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후회 없는 인생이 뭐겠습니까? 디모데후서가 사도 바울의 마지막 편지거든요. 거기에 보면 차디찬 감옥 안에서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거 바라보고 끝까지 믿음의 여정을 신앙으로 싸워낸 사도 바울의 그 노종의 고백을 보게 되는 것이죠. 어찌 이게 가능합니까? 단 하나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읽고 오늘 마무리할 건데요. 우리 7절, 8절, 9절인데 한 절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러나 그 앞전에 내가 가진 여러 가지 스펙들을 쭉 소개하고 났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해로 여길 수 있다. 그러면서 8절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다 버릴 수 있는 거, 해로 여길 수 있는 거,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알았기 때문이다. 그 그리스도가 지금 내 안에 계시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지금 예수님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오늘 예배 가운데 아주 진실하게 우리는 질문해 봐야 됩니다. 사도 바울을 만나주시고 그를 변화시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지시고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담당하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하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이 여러분하고 지금 어떤 관계이십니까? 오늘 이 예배 가운데 그 주님이 정말 나의 주님이 맞는가? 그 주님이 정말 내 안에 나의 주인이 맞으신가? 그 주님이 오늘도 나를 통치하시고 지배하시고 다스리고 계시는가? 이 질문을 해야 되죠. 정말 그 주님이 내 안에 모든 것 되셨다면 우리는 과감하게 내 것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 주님을 위해서라면 내 것 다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 집사님 기도해 주셨는데요, 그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내 삶의 전부가 맞다면, 그분을 위해서라면 내 자존심, 자아, 감정 상함 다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주님이 내게 주인 되지 않는다면 그거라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 살아가니까요. 오늘 이 시간 우리 주님이 여러분 삶의 모든 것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오늘 9절의 말씀을 봅니다. 9절 시작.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사도 바울이 바울 될 수 있었던 핵심이 바로 9절에 있습니다. 본인은 자기가 열심히 율법을 지켜야만 의로워질 걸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최선의 열심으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그러다가 내린 결론, 주님을 만나면서 내린 결론, 아, 내가 열심으로 율법을 지킨다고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구나 라는 거예요. 만약에 사람이 열심의 행함으로 의로워질 수 있다면 우리 주님이 십자가 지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왜요? 노력하면 되니까, 최선을 다하면 되니까. 그러나 내가 얻은 의, 내가 의로워진 것은 내 열심이 아니고 내 노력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된 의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얻게 된 의다. 이것은 내 의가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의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된 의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 사실 하나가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가슴에 한번 충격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구나. 내가 예배를 안 빠지고 내가 헌금 생활을 열심히 하고 내가 봉사하고 내가 달란트로 뭐 여러 가지 열심을 다하기 때문에 내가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의로구나. 이 사실이 우리에게 정말 깨달아지면요, 교만할 수가 없어요. 자랑할 것이 없어요. 그 엄청난 스펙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의, 변함없는 의, 이 의로 인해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의는요, 어떤 의냐면 요한복음 13장 1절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리스도의 의를 믿는 사람을 우리 주님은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이 사실 하나만 우리가 마음에 담아도 우리는 이미 승리한 거예요. 걱정할 게 없는 겁니다. 이제 이번 한 주, 또 이번 한 주간은 또 새로운 7월이 바뀌기도 하잖아요. 이제 중요한 이제 7월을 또 우리가 맞이하면서 정말 우리 궁평 온 가족들의 심령 속에 오늘 이 구절의 확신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된 의, 이 의를 믿는 자는 이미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겁니다. 이것이 사실화가 되어지면 우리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위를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내가 뭐 하면서 살아야 될지에 대한 분명한 사명을 확인하기 때문에 후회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한 우리 모든 궁평 가족들이 멋진 신앙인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